멋있는 경치가 나옵니다. 여기 포토존이 있네요. 여기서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전체가 다, 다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내 가족을 데리고 와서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을 한번 찍도록 할게요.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우리 와이프 꼭 모시고 와야 되겠죠? 아, 저는 약속하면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어, 비슈케크 시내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알라아르차 국립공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얀덱스 택시를 대절해서 어, 가고 있는데 저 위에 보인 데가 텐샨산입니다. 그 유명한 텐샨산인데 시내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까워요. 제가 처음 왔기 때문에 처음 갈 때는 택시를 타고 가고 돌아올 때는 거기서 봐가지고 버스가 있으면 버스를 한번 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이, 어, 경치가 어, 텐샨 산, 산인데 국립공원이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 운전수하고 저하고 같이 지금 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택시 운전사가 잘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차에서 내려서 지금 일로 사람들 따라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건물이 나오는데 여기 국립공원이니까 입장료를 받는지 안 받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가서 하여튼 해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사람들 따라 나가고 저기 보니까 셔틀버스 같은 게 있기도 하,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셔틀이 있는지 가서 한번 물어 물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건물이 보이네요. 이런 건물이 보이는데 이 안에 들어가면 아마 뭐 정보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료를 이백 솜을 받네요. 일 인당 이백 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백 솜을 받는데 티켓을 사야 됩니다.
뭐 유치원 안 찾아 저기. 아, 뭐는?
It's my ticket?
Yes.
예, 이게 이백 솜짜리 my, 나의 티켓입니다. 티켓을 샀습니다. 코리아.
Korea.
자, 자, 이렇게 해서 찍고 들어갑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xcuse me, take shuttle bus?
Bus.
Bus to?
Yes. Yes, bus.
That bus? Okay, yeah. Alright.
Bus is free.
Bus is free? Okay, thank you. Yeah. Alright, yeah. 아마 이 티켓을 이백 솜 주고 어, 가면 저게 아마 셔틀버스를 타나 봐요. 제가 옛날에 이게 누구한테 듣기는 옛날에 차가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아마 보호 차원에서 아마 차를 못 들어가게 하나 봐요. 그리고 셔틀버스를 타게 하는 모양인데 이걸 티켓을 주고 셔틀버스를 타면 되는 모양이다. 샘 오토라고 되어 있네요. 자, 제가 타겠습니다. Hello, it's okay? Can I sit here? 오케이. 제가 제일 먼저 왔네요. 아무도 없네요. 이런, 이렇게 버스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와서 타고, 그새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자, 셔틀버스가 이 길을 따라서 지금 이제 드디어 올라갑니다. 자연보호 차원에서 아주 좋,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 차들 못 들어오게 하고 그냥 셔틀을 운영, 운영하는 거는 어, 아주 선진국에서 하는 건데 키르기스탄에서 이런 시스템을 적용한다는 거는 상당히 놀랍습니다. 저 오른쪽으로는 강물이 아주 힘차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셔틀버스만 다니게 하니까 좋으네요. 일반 차량들이 없으니까 안전하고 아주 길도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It's the last one. Everybody take out. 자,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내리라고 그러네요.
Магнитофондору жок да же булар.
사람들이 많이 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타서 이렇게 여기서 내립니다. 저도 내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또 어떻게 되는지 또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뭐 이걸 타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물어봐야 되겠어. Take another one? 오케이. 아마 이것도 딴, 딴 걸 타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걸 또 타야 된다 그러네요. 이, 다시 차를 또 탔습니다. 딴 차를 또 타고 이렇게 옮겨갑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옮겨가네요. 앞자리는 뺏겼고 그 바로 뒷자리로 좀 와가지고 앉았는데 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이야기는 못 하겠습니다. 이걸 타고 와서 내렸습니다. 자, 내려서 어떻게 가는지를 또 이제 알아봐야 돼요. 여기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퓨마가 있고 저기는 antelope 산양이 있고, 아마 산양하고 퓨마가 무슨 관계가 있는가 봐요. 이게 키르기스탄에서는 국기들이 있고요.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네요. 모르면 무조건 따라 올라가야죠. 아, 여기 오니까 날씨가 춥네요. 바람이 꽤 붑니다. 자, 일단 가서 또 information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 지도가 있으니까 지도를 보고 내가 따라 올라갔다가 오늘 그렇게 많이 시간 안 쓸 거예요. 여기서 길어야 세 시간, 두세 시간 정도만 내가 계획하고, 계획하고 왔으니까 올라갔다 그냥 내려올게요. 올라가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뭐 산이니까, 그래도 텐샨산이니까 제가 반팔 입고 왔는데 꽤 바람이 쌀쌀하네요. 그러니까 걸으니까 또 뭐 쌀쌀한 거 못 느끼겠어요. 천천히 가보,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길 잘 닦여 있고 우리 같은 노신애들 와도 뭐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 아주 잘 만들어졌고 가기 편한 길입니다. 피크닉 테이블이 있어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피크닉을 하네요. 나는 그냥 간식거리 그냥 몇 개 가져왔거든요. 그것도 한국 거로. 그래서 간식만 먹고 내려가서 식사는 내려가서 할 텐데 이렇게 피크닉 area에서 손짓을 해주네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Hello. You picnic here? You picnic here? Hi, how you doing? Uh, it's okay? I'm YouTuber. I'm Korean YouTuber. Okay?
Да.
Yeah. I'm from Korea.
Корея?
Korea, Korea, Korea. I, I tell you my the, the YouTuber name. Korea. You the picnic here?
Yes.
Oh, good, good. So it's nice food. Where, where you from? You take uh, Bishkek?
From Kyrgyzstan. Бишкек.
Bishkek, yeah. Okay, yeah. Alright. 여기 와가지고 뭐 먹을 거 많이 있네요. Oh, yeah, 그, 그.
Возьмите.
What's that? What is this? Yeah.
Это apricot.
Это our
Uh, apricot, apricot and uh, peach.
Yeah.
Apricot and peach. Yeah. 저도 과일 안 가져왔는데 잘 됐네요. 오늘 수입 잡았습니다. Okay, thank you. I take it. Yeah. Alright. Okay. Thank you so much. Yeah. 요 피크닉, 피크닉,
This is Kyrgyzstan Kurut.
Fruit. 오케이, 과일도 하나 주네요. 과일도 하나 먹어볼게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과일 주는 거 먹습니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Come on.
Иди сюда. Помаши.
음, thank you. 이렇게 해서 여행을 다니려면 일단 나- 낯짝이 두꺼워야 돼요. 낯짝이 두꺼워야 이렇게 쉽게 얻어먹을 수 있고 이렇게 사귈 수가 있습니다. 멋있는 경치가 나옵니다. 여기 포토존이 있네요. 여기서 앉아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전체가 다, 나올- 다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내 가족을 데리고 와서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을 한번 찍도록 할게요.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우리 와이프 꼭 모시고 와야 되겠죠? 아, 저는 약속하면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 와이프뿐만 아니고 제 주위에 친한 지인들 자, 일로 다 모시고 와가지고 오늘 제가 답사를 철저히 해가지고 아주 자신 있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괜찮아요? 좋으면 좋다고 한번 야호 올려주세요. 야호! 아, 아깝네요. 여기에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하모니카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하모니를 갖고 와, 하모니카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한 곡을 연주하면은 잘 못하지만서도 굉장히 한 폭의 그림이 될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자, 여기 경치 보이죠? 자, 여기 경치 보이죠? 제가 지금 여기 어, 유르트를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지금 여기 유르트에 거울로 해가지고 다 보이도록 해놨네요. 멋있네요. 기가 막힌 경치가 나옵니다. 아우, 이거 몰랐네요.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면 놓치지 마세요. 이거 정말 좋으네요.
이렇게 해서 유르트에서 거울을 다 만들었는데 저 바깥 경치와 다 한꺼번에 나오네요. 이 포인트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길 올라오다가 유르트가 보이면, 어, 유르트 밖에서는 거울이 안 보이는데 유르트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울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reflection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전체가 다 reflection이 되거든요. 다 보이죠, 여기에. 자, 기가 막힌 경치입니다. 아, 오늘 와가지고 진짜 사진, 어, 동영상 왕건이 하나 건져갑니다. Thank you. 역시 이게 발, 발이 이게 빨라야 돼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발이 빨라야 돼요. 자, 여기입니다. 저기 여기인데 내가 지금 유, 에, 유르트를 보여드릴게요. 올라오다가 놓치지 마세요. 오다 보면 유르트가 이게 거울은 안 보여요. 거울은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된 유르트인데 안으로 들어오면 저기 거울이 바깥으로 강가로 흘러가지고 강에서 전부 다 지금 제가 찍었던 그 동영상을 찍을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 카자흐스탄에서 일주일 제가 아, 여행을 하고 키르기스탄으로 넘어왔거든요. 어, 카자흐스탄도 그렇고 키르기스탄도 그렇고 자연적인 경치는 굉장히 텐산 산맥을 어, 같이 뻗어 있으니까 대단하네요. 대단한 경치입니다. 이게 이제 아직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게 좀 더 많이 알려지면은 엄청난 사람들이 여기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인프라도 계속해서 구축을 하고 있더라고요. 인프라들을 구축하고 있으니까. Hi. This way?
Yes.
Good? Yeah. Alright. Okay. Have a good one. 자, 중간에 만난 사람마다 이렇게 인사하려고 서로가 그러네요. 자, 아주 멋진 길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을 만났습니다. 냇물은 저 오른쪽에서 흐르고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길을 만났는데 그렇게 그렇게 험한 산은 아니에요. 걸어가기에 적당한 그 높이인데 중간에 또 보니까 풀밭에 앉아가지고 피크닉 하는 가족들도 보이고 쉬엄쉬엄 이렇게 가족 나들이 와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시냇물이 졸졸졸졸졸 흐릅니다. 자, 이거 보니까 제가 제이엠티 잔무요 트레일 걸었던 게 생각나네요. 이렇게 물도 있고, 자, 여기 또 말을 타고 오는 사람도 있네요. Hello. 말 투어가 있네요. 좋습니다. 말을 타고 이렇게 가는 모습도 보기 좋습니다. 야, 이게 말의 나라. 지나왔던 아래, 아래 경치입니다. 저기 강들이 흐르고 있고 돌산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고 여기는 지금 시냇물이 흐르고 말이 가고. 자, 물은 여기서 콸콸콸콸 내려옵니다.
자, 물 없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건너왔어요. 물은 저기서 콸콸콸 내려오고 일로 내려가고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또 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만 올라갈게요. 자, 물은 없습니다. 이제 조금 이제 숨찬 느낌이 옵니다. 자, 저기서 지금 높이 올라온 끝지점까지 와가지고 다시 이제 평평한 데로 가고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 정도에서 그냥 어, 피크닉 자리를 잡아서 피크닉을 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이 정도만 해도 좋은 경치를 보고 가니까 만족합니다. 앉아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온 거를 먹고 가도록 할게요. 꼬마는 업혀서 오네요. 애가 힘든가 봐요. <laughs> 꼬마가 힘든가 봐요. 업혀서 오는 거 보니까. <laughs> 힘든가 봐요, 애들이. 꼬마가. <laughs> Hi. <laughs> Hi. 꼬마가 힘든가 봐. <laughs> 자, 저기 다리 있네요. 저쪽 가가지고 이제 도시락을 먹고 오늘 호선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소리가 들립니까? 물소리가 들려요? 경치가 보입니까? 한 폭의 그림입니다. 이 굉장한 자리에서 제가 오늘 점심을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삼백육십 도 돌게요. 이 자리에서 다리 위에 섰습니다. 삼백육십 도 제가 돌면서 이 장면을 묘사합니다. 아, 삼백육십 도 돌면서 자연 묘사하고 이렇게 이 기가 막힌 경치, 이 옆에서 제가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 메뉴를 소개합니다. 새우깡, 그리고 양갱이 밤양갱, 초코파이, 초코파이, 그리고 아까 올라, 올라오다가 얻었던 과일 두 개, 요게 이제 오늘 또 점심입니다. 자, 이거를 여기서 이 좋은 경치에서 앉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과일을 먼저 먹도록 할게요. 아, 이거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물소리가 들립니까? 이 과일. 세상에서, 세상에서 먹어보는 점심 중에서 이렇게 맛있는 점심이 또 있을 수 있을까요?
과일도 먼저 입을 헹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오리오리에서 나온 초코파이, 초코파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먹으면서 하나가 생각이 나는데, 뭐가 생각나냐면, 제가 여지껏 살아오면서 먹었던 수박 중에서 최고로 맛있던 수박이 있는데, 그게 아마 이 년 전의 이야기일 거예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갔다가, 요즘 사우디아라비아에 시내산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시내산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다가 어 정말 힘들게 올라갔다 왔거든요. 일단 물을 한 잔 마셔야 되겠어요. 목이 말라서 안 되겠어요. 물 한 잔 마시고, 사우디아라비아 시내산 꼭대기까지 정상까지 올라왔다가 내려오다가 정말 힘들고 하여튼 돌산이니까 힘들었어요. 딱 막상 밑으로 내려오는데 베두인 가족을 만났어요. 베두인 가족이 거기서 피크닉을 하더라고요. 캠핑을 하더라고요. 내려오는데 서로 손짓을 했더니 오라고 그래요, 저보고. 갔더니 수박을 먹던데, 수박을 주는데 그 사람들도 캠핑을 하면서 아이스박스를 갖고 다니더라고요. 야, 그 시원한 수박이 그 통, 큰 통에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약간 그때 나이가 제가 아마 육십칠 세였을 거예요. 지금 육십구 세니까. 평생 육십칠 년 동안 살면서 먹었던 수박 중에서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오늘 먹는 점심도 제가 먹는 점심 중에서 뭐 최고라기까지 하기는 그렇고, 그래도 one of the best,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점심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분위기와 배고픔과 그런 게 그 맛을 저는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벌써 과일 한 장 먹고 초코파이 먹고 밤 양갱이 먹으니까 배가 안 고프네요.
텐샨 산맥 대자연 속에서 먹었던 점심이 아직까지 생각이 나고 그 물가에 위에 만들어져 있던 유르트가 너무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제가 공원을 전부 다 둘러보고 바로 앞에 나와서 비슈케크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바로 공원에서 나오니까 앞에 대형 버스가 한 대로 있어서 물어보니까 이게 비슈케크까지 가는 버스랍니다. 요금은 오십 솜입니다. 제가 올 때 택시 천 솜 주고 왔거든요. 비슈케크 시내까지 가서 거기서 택시 타고 가면 아마 굉장히 절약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가 완전히 그냥 리무진 버스 같이 있어요. 아주 고급 버스예요. 보이시죠? 사람도 없고 지금 사람 두 명 탔네요. 자, 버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와서 어, 비슈케크 시내에서 이렇게 공원 올 때는 택시 타고 오더라도 갈 때는 이 버스 놓치지 마세요.
막상 가려고 하니 아쉬워서 여기에 기념사진 한 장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곳을 갈 때는 꼭 잊지 않고 하모니카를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